잠깐만 이거
누가 다음에 카니발 한 대 사자.
이 차가 좁아.
응.
이거 코딱지게 더 좋은 것 같아.
양평.
사람으로 인식을 안 하네.
이건 근데 뭐 찔리고 그런 건 아니지.
아, 왜? 단무지인 줄 알았어. 시원하고 좋네.
코딱지는 처먹지도 않고 왜 가져와. 사이다 조금씩 넣으려면 넣어. 어, 있어?
너 있어.
코딱지는.
아,
너 숟가락 안 뜬 것 같은데. 계속 만지작거리더만. 너 먹어 이거.
어.
나는 별로다. 개념이 더 맛있네. 근데 이상하네.
고기가 근데 왜 이렇게 질겨?
이거?
아, 이거 말고. 냉면에 들어있는 거. 지금 한 삼백 번 씹었는데 아직도 안 넘어가.
별미야 별미 그냥. 근데 여기는 호불호가 갈릴 거야.
어.
마, 어, 뭐야, 남겼네?
너무 너무 맛있게 먹었어.
나 여기. 나 못 먹겠어.
맛집이라면서요. 빨려라. 아, 다 남겼어. 얘도 남길 정도면 뭐 말도 안 돼.
아니야, 하이메는 끝까지 먹고 있는 거야.
아니, 안 먹었어. 왜? 아, 그거 빼?
하이메 안 처먹고 있는 거야 지금.
그만 처먹어, 맛없으면.
정신 나긴 안 되지. 나 원래 물냉면에서 안 먹어.
약간 진짜
원래 안 먹어.
근데 어 근데 여기는 맛을 왜? 잘 먹네.
이것도 국물 잘 먹네.
국물 잘 먹네.
열 번 이상 먹으니까 좀 먹을만한데 진짜.
이제 중독된 거야.
아직도 이런 블루투스를 쓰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
애새, 애새끼들이.
옥천냉면 쓸데없이 배만 부르네.
여기
야, 너 군대에서 뭐 했어 그럼? 땅 깨었어?
통신병이었잖아.
포병이었죠, 포병.
포병이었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너 행정병이었잖아 너는.
인사과.
피엑스에서 뭐 뿌리 까다가 사박 오일 갔잖아 영창.
피엑스 병이, 피엑스 병이 삼소대 가가지고 갔다 왔지.
뿌리 까다가
사박 오일이었어?
뭐 훔쳤어? 어.
십사 박 십오 일 아니었어?
아니, 술 먹, 술 빼먹다 그랬지.
아니, 고참과 때문에 그때는. 어?
말 잘못했네.
그거, 그걸 애들한테 얘기한 것 뿐이야.
고참 갔다 그랬잖아.
<laughs> 사실은, 사실은, 참.
술 빼먹다가 일병 때.
야, 짬도 안 되는데 일병이.
어.
아니, 내가 먹은 게 아니라, 고참들, 아, 고참들 창고에 넣어준 거지.
아, 그거 네가 먹은 것도 아닌데 네가 채택한 거야?
창고에 넣어서 먹어, 먹고, 어, 난 그랬어.
그럼 넌 먹지도 못하고?
감, 감옥만 갔다 온 거야 저 새끼는.
한두 개는 받아 먹었겠지. 존나 웃겨 너.
그냥 감옥살이만 하다 왔어.
야, 나 범법자랑 같이 못 다니겠어.
이 뒤라고.
내려? 야, 여행할 만하다. 빡세야. 야, 족구장 크다 여기.
어디 보사
따라라라라.
어디 보사.
따라라라라.
우, 우, 야 테레비 파부. 와 이거 씨발 이거 일 세대 평면 티비인데? 야, 방 겁나, 겁나 넓어.
어. 야, 사람 부르자.
사람 불러.
아, 여자친구 데리고 데리고 그러네.
왜 안 들어왔어?
뭐라 그래?
어.
아, 여두 나왔어, 여두.
여두라고 했다고. 오빠 여두가 뭐예요?
야, 방 좋다.
양주도 넣어. 넣었어?
야, 진 저번에 갔던 거기 거기 어디지?
거기
야, 거기는
레인보우.
야 아니지 거기였지.
거기가 레인보우였나? 마린보우, 마린보우.
마린 보이.
마린보이. 마린보이보다 방이 그냥 겁나 개좋네.
짱이다, 짱. 와!
와 화장실도 크고 좋다.
와.
화장실 두 개야?
야 세면대 두 개야.
야, 얼음 얼려야지 빨리.
화장실 하나 더 있어.
와.
아, 화장실 더 있어.
어.
똥 마음껏 마음껏 싸.
오 아래? 와.
똥. 잠깐만.
거기 노래방 기계도 안 갖고 왔잖아. 그리고 뒷좌석에 박스야 너네 차랑 그 물도 갖고 와라.
와, 나 샤워장.
혼자 왔어? 야, 이거 누가 핸드폰이냐?
박스에 와야 돼.
야, 진짜 괜찮다. 십이만 천 원에 일 인당 술 무제한, 고기 무제한.
보이스 피싱 해놔서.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내가 힘들면은 힘들면 힘을 꽉.
앞으로 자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오늘 여기 우리뿐.
이거 이만씩 받아야 돼.
여기 한 몇 평, 한, 한 천 평 되나 여기?
여기? 장난치냐?
그러면
여기 삼천 평 돼.
응, 한 삼천, 삼, 사천.
진짜?
그래.
삼천 평에 다섯 명 있음.
아 내일까지 나는 그냥 아침에 누가 저, 저 준비하는 거니?
아침 저기 계란 계란.
어 너랑.
오! 오, 깜짝아.
오 깜짝이야.
뭐야, 뭐야.
오 씨발 깜짝이야.
야, 너 누구니?
어 나한테 왔어.
여기 주인인가 보다.
어, 어.
너 누구니?
나머지 쳐.
아니야, 얘 또 만져주면 계속 온다 이제.
어 안돼 안돼.
어, 얘 등장하면은 백만 조회수 올라가는 건가?
어.
오 백구네 이쁘네. 이름 뭐야?
야, 걔가 걔를 알아봐. 와, 좋다.
아 귀여워. 얘가 사람을 좋아하네. 야 발냄새 맡는다.
어, 이 새끼 입 잠깐 했는데 입똥 냄새 엄청 나는군. 얘 진돗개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꼬리 봐.
백구잖아 백구.
그러니까 진돗개 같은데?
어, 꼬리가 엄청
근데 진돗개 치고 사이즈가 또 커.
아니야, 진돗개 이만해.
이거도 좀 작지 않아?
귀가 빡 쓰고서 꼬리가 지금 탁 올라갔잖아.
오줌 싼다 오줌 싼다. 남자네.
완도개인가?
자, 잘생겼어, 쟤. 표정 딱 받으면.
야, 너 진도 맞아? 진돗개 맞아?
아니라는데?
시원하다, 시원해.
사람을 이렇게 하는 거지? 내려가는 데 만들어놨네.
음.
야, 사람들이 많이 시원해.
자, 이제 식사 입장.
같아. 네, 네.
얘 지금 흔적 흔적 남기네. 흔적 남겨. 어, 뭘로 해 이번에? 어?
입수하기, 머리까지.
으아.
뭘로 해?
네.
어우, 생맥 마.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우 다리야. 아우 다리야.
아니 고기 굽는 사람이 계속 서 있어.
고기 올려?
어, 올려.
올려도 된대.
<clears throat>
돼지 버거부터 먹어, 소부터 먹어?
소부터 먹어야지.
소부터 먹어야지. 어우, 역시.
조금씩 올려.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조금씩 어, 그 정도.
세 개 올려. 펴줘야 되지? 어, 왜? 너무 작아? 응. 마음에 안 들어?
상추는 뭘 싸 먹어, 그냥 먹지.
야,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고기 먹을 때.
야, 이거 타잖아.
응? 돌려, 돌려.
돌리라고? <laughs>
어, 탔네?
어차피 내가 꼴등해도 다 제가 붙게 돼 있어.
야, 소맥 먹을 사람 다 소맥 한 잔씩 할 거지?
나, 어, 한 잔씩 하자.
박스에 소주 한, 한 병만 줘. 내가 그거 소맥 말아줄게.
어. 네.
타는 것 같다고? 어디 자꾸 교체해.
아니, 타는 거 같으니까.
아, 이메 잠깐만 좀 더 줘봐.
가운데 거 타잖아.
아, 이거 좀.
어?
탔어, 이 새끼가.
아이씨. 금방 타네. 아이, 진짜 뭐 하는 거야. 처음부터 다시 해. 아니, 이건데 왜 잘라?
아니, 누가 미친 새끼가 자르라고 그랬어? 타, 태우지가 말라 했지.
자른 거 아니야. 지금 왜 잘라? 아니, 육즙 다 날라가지.
삐질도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이쁘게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조회수 많이 나오게 해줘.
그만큼은 서비스도 줘야 되겠는데.
<laughs>
연태주 한 잔씩 마실래?
아, 예, 감사합니다.
연태, 와, 고량, 고량.
연태 좋지.
고란주.
야, 음, 오, 연태.
와우. 와우.
감사합니다.
어우.
소, 소주잔 있지?
와우.
드렸지?
조금씩 먹어야 돼. 잔을 조금씩 해서.
우리 다, 다 먹으라고 주신 거 아니야.
알았어.
다 먹으라고 준 거야?
아, 어.
그래요?
다 먹으라고.
연태 이거 먹으면 맛있어.
야, 시원하다, 진짜.
생거 어떻게?
익었냐?
익었어.
맛있어, 맛있어.
야, 고기 맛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고.
고기 맛있어.
천천히, 우리 시간 많어.
고기가 부드러워.
어, 고기 맛있는데.
이거 국내산 같은데?
음, 괜찮은데?
어? 국내산 같아.
응.
수입 아닌 것 같아.
음. 아, 고기 진짜 맛있다, 야.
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상추도 싱싱하고. 음.
야, 연태 한 잔씩 할까?
괜찮아?
야, 사장님이 연태를 줬어. 구독자 백사십 명밖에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근데 거기 가서 이게 술집 가서 먹으면 팔만 원, 구만 원 이렇게 하더라고.
미치겠네. 그치.
찍었어? 동영상을.
오, 야, 잘 넘어가는데 술술?
아니, 이게 괜찮다니까?
어, 고량주.
괜찮지? 근데 고량주는 막 이게 타잖아.
난
그러니까 그,
얘는 좀 부드러워.
더 먹어야.
어, 그런 느낌이 아니네. 그 정도야?
근데 얘도 사십 도야.
나 한 잔 줘봐.
이런 걸 먹어야 술이 잘 깨.
음. 다음날 머리가 안 아파.
야, 연태도 요거랑 섞으면 맛있다며?
어. 저거 뭐야, 그걸로 찐따오로 해서 먹었어.
응? 틀린 고기다.
오, 특이하다 진짜.
향이 있네, 향.
야, 근데 고기 먹을 때 무조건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할매 잘한다.
그래?
그래야지 암이 안 걸려.
아, 진짜?
어. 내가 우리 와이프 때문에 암 공부 많이 했잖아.
그 먹는 것도 막 조절해야 되겠다.
그치. 이제 리박 술 못 먹어.
야, 그럼 뭐 수술을 하긴 한 거야?
아,
술을 그렇게 좋은 거. 수술 안 했어.
항암 치료, 항암 치료.
항암 치료만 한 거야?
음. 또 나오는.
네, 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
어, 저것 봐. 귀엽다.
우리 사장님 이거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음.
뭐 지금 직원들이 다 하셔서 그렇지.
혼자 쉬는 거야 지금?
이제 오늘은 다 휴무졌어.
아,
제가 맥주 하나만 더.
왜냐면, 응.
오늘 예약이 많이 없어.
아니, 그, 이제 우리는 목금토가 하이라이트야.
응. 고기 맛있는데요, 이거? 소고기?
그래?
응.
맛있어요.
저희는 항상 일요일만 와요.
음, 좋아, 좋아.
한가한 날.
한가할
좋아, 좋아. 이게 현명한 거야.
네, 맞아요.
응. 차도 안 막히고.
차도 안 막히고.
응.
어제 오는 사람 차 세 시간씩, 두 시간씩 걸리지.
응.
자,
자,
네, 대박 나십시오, 사장님.
반갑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대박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 방 이렇게 끌 줄 알았으면 사람 더 데리고 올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일요일이니까 가능해.
음.
음.
왜냐면 사실 열두세 명 받거든.
그치, 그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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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희가 자는 방이?
어,
맞아, 맞아.
아, 예, 그렇겠네요.
근데
음.
제가
유튜, 유튜브를 어느 분이 하시는 거야?
이 친구가.
여기, 여기. 친구.
근데 사, 어.
네.
<laughs>
내가 사장님 부르면 되나? 어떻게 불러요?
쳐봐봐.
에, 그냥 저기 야라고 하세요.
네.
<laughs>
동상이라고 하세요, 동상.
한군, 한군, 한군.
동생 동생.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
저희 저희 다 말띠입니다.
말띠예요.
사십
어!
칠십팔 년생.
나 말띠인데?
사십육 세.
어?
아, 띠동갑이시.
띠동갑.
<laughs> 맞아요.
나 백말띠야, 너.
응.
어?
어.
우리가 백말띠인데?
아니요,
육십,
우리가 백마인데?
아니요, 우리, 우리 얼룩말이요.
육십육!
아, 한 단계 더 위.
아, 참!
한 단계 더 위.
아, 아 만나는 말띠마다 다 지가 백말.
<laughs>
아니, 아, 제가 아, 아.
몰라요. 이거 지금 계속 튀기고 있는 거지?
여기 찍고 있지.
어.
소고기 더 가져올까?
예.
그것도 능력이야.
네네, 좀만 더 주세요.
어, 아니, 많이 먹어야지.
네.
그러지 말고.
사장님, 이거 국내산 맞죠?
아니야.
이거 호주산 한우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고- 국내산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맛있다.
맞지?
그건 거짓말 절대 하면 안 돼.
아니 근데 고기 맛있어. 응.
그래.
근데 맛있는데?
왜냐면 사람은 미국산이야.
아, 미국산 한우야.
근데 마블링이 좋아요.
미국산이지.
마블링.
미국에서 키운 한우라고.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안 질겨, 안 질겨.
아니, 진짜로 생산 잘못 거짓말하면은 그 절대 안 되는 거야.
아, 맞아요. 그건 확실해야 돼. 어.
맛있다.
아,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내가 내가 그 전에 웨딩 웨딩홀에 육 년 아픔 했었거든.
이제 하나씩만
어.
웨딩홀에.
그럼 고기 잘하시겠네.
네.
어. 제가 이제 이거는
자.
많이 잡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말 말띠.
감사합니다.
우리 말띠 모임이네.
말띠. 그러네.
노래방은 한 시간만 하는 거죠?
아니야, 계속 놀아.
아, 서비스 겟.
많이 놀지.
겟.
계속, 계속 놀아. 근데
어.
아, 여기 점심 타임도 뭐 있어요?
음.
백수하고 다 있지.
아.
저 계곡.
아, 점심에 도착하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김치가 완전 찐이야, 찐.
저희가 이렇게 다니면서 파프리카 나오는 건 처음 봐요.
저도 얼마 한다고. 근데 파프리카는 못 줘요.
양평에서 안 나오잖아.
전체잘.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진짜 비싸.
그러니까 파프리카 이거 못 줘. 그러니까 사장님 같은 경우는 옆집에서 뭐 서리하셨거나 뭐.
사장님. 사장님.
여기 총 몇 평이에요, 사장님?
어, 근데
만 삼백.
만 삼천 평이란다, 씨.
아까 우리는 삼천 평이래 이거를.
만 삼천 평이란다, 만 삼천.
삼천 평이래 아까.
아니 아까 천평이래.
너 아까 천 평이라며.
그러니까 만 삼천 평을 다섯 명이 지금 놀고
아, 고기 고기만 봤을 때는.
그래 그래 더 넓게 있으신 거야.
있는 거야? 야, 유일하게 빡세가 수학을 좋아했잖아.
응.
나 난 수학은 내가 수학 선생님 나 좋아했잖아.
근데 용환이가 마지막에 나 다 빠따 맞았거든. 사십 점 이하, 뭐 삼십 몇 점 이하. 혼자 육십 몇 점 맞은 거야. 그래서 우 저거는 컨닝이다. 우. 그 시험지 바꿨잖아. 알아? 뒤에 내랑 시험지 바꾼 거 알아?
내가?
어, 너 맞잖아.
이런 거 편집하지 마. 이런 걸 편집하지 말라고.
야, 뭐랬는지 알아? 야, 너 이름 쓰지 마.
통편.
이름 쓰지 마 한 다음에 시험지 바꿔버렸어.
그 다음에 저기 고데기로 갔다가 지졌지.
<laughs> 연진이?
한 파이팅! 잘한다.
고데기로 지진 애가 얘 아니야?
<laughs> 난 지지면 당했지.
아니 그러니까 얘가 지진 게 너 아니냐고.
아, 시험지.
독립문 지짐이 아니야?
아, 이거 고등학생 삼겹살 올리지 마.
독립문.
네네.
아, 그래요. 왜?
소고기 먼저 다 먹어.
예.
저거 다 먹었는데?
다 먹은 다음에
어, 다 먹은 것 같아요, 형.
음.
그러니까 잠깐만
삼겹살은 약간 물려 지금.
이거 먹고
다 기다려.
어, 아,
Stop, stop.
Stop, stop the meat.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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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은 거야 나 지금 그럼?
어, 스탑.
움직이지 마.
아니, 그대로 먹죠. 네가 너무 휘어졌어.
그냥 불편하진 않은데.
아, 미친 새끼 없어.
아, 괜찮잖아. 어.
괜찮은? 아, 괜찮은 떨리네.
따라 따라올 수가 없네. 나 소고기 잘 구웠지.
일곱 시 반밖에 안 됐어.
천천히 먹어. 이 밤이 새도록.
이기나 수고했다. 이제.
하이메가 용환이 이겼잖아.
어, 완전 이겼지.
아,
아, 마지막에 졌어, 이 새끼.
일 대 일이야. 난 학원 접어서 왔어.
내가 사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왜 저절로 돌아가?
아, 그러니까 이게
평형을 맞추는 거야, 평형.
아, 그래?
어.
아, 되게 좋다.
양카드인데?
아, 가봐.
과연 이 고기를 갖고 오는 저 어떤 곳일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뒤집어. 네가 뒤집은 거 아니야.
내가 방금 뒤집어. 아, 지금 잘라야 돼.
네가 안 뒤집었어.
지금 잘라야 돼.
와, 여기 무슨 그냥 갈비집이네. 토요일 날은 여기가 꽉 차요? 야, 여기가 꽉 차요?
아유, 바깥에 가 차.
와.
여기는 일요일 날에 무조건 일요일 날에 오는 걸로. 야, 토요일 날은 여기가 꽉 찬대.
그러니까.
토요일 날?
어.
머리가 안 돼서 머리가 머리로 안 쓰면 되는데.
어마어마하다.
이백 몇 명, 일인 이상 들어오는데.
와.
이거 굳이 이거 홍보 안 해도.
아니야.
<laughs>
그래도 끌모가 재산이고 모르는 사람도 한번. 우리도 처음 왔잖아.
아.
근데 이게 유튜브라는 게 진짜 고리고리 타서
그래.
아, 초빙 다 해가지고 일하고 너 계속 할래?
그러니까.
불, 불 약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좀 기다려.
어.
천천히, 어, 천천히 구워야 돼.
천천히 해도 돼.
그래 내가 창수 막 어.
해준 거는 진짜 연세대 보일러. 그건 진짜 잘했어.
내가 일을 해줬잖아. 야, 야.
우리 얼음도 하지 않았냐? 얼음 너 했냐? 얼음?
내가 옛날에 그걸 해봐서 알지. 그, 그, 그 형. 옛날 우리 노가다 시키던 형. 근접사슬 찍고 있는데 그, 그런 멘트를 날려가지고. 다시 식어야 돼.
밥 먹을 사람!
너무 괜찮아.
안 돼.
밥 먹을 사람!
밥은 괜찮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뭐 앞접시 좀 가져와, 앞접시.
여기 있잖아.
있어 있어.
아, 있네, 있네, 있네.
내가 다 갖고 왔다고.
나 엄청 그래요?
나는 국물 다 깔아온 거야.
음. 너무 맛있어.
진짜? 아, 진짜 형이야.
야, 속이 확 풀린다.
진짜?
앞접시요.
면만 먹었는데 속이 확 풀려.
음, 맛있다. 마지막.
음.
와.
와.
거기 옥천 냉면보다 훨씬 맛있어.
야, 해물냄새 좋아. 해물냄새 good.
맞아.
음.
어?
이게 원래 메뉴에 있는 거예요?
음.
아, 진짜요?
오.
아니야.
너무 맛있다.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또.
식이네.
좋다.
요, 요, 어, 한, 요
아우, 너무
왔다, 식이네.
타임, 요 타임
좋습니다.
근데 라면.
근데 뭐
어우야, 저 바다 이야기 같다. 이천오백인데 왜 되게 걔네 그냥 세서 주는 거야.
아,
야, 내가 충성 다 했잖아. 그 사람이 이 차 공간을 했는데.
어, 업체 이제 그 사장만 소문나겠네.
어.
치즈 겁나 노력한다 지금.
음. 치즈, 치즈 영화나.
너 먹어봤어 이거? 이거 먹어봤어?
흔들어 주세요.
네.
피자. 야, 청소 한잔해.
등신 같은 이매 이매 이매.
너 언제까지 우리랑 함께 할 거냐?
안주 떨어질 때까지.
집에 가야지.
야, 따뜻하다.
야, 됐어, 됐어, 됐어.
다 붙었어, 다 붙었어.
됐어, 이제 가자, 자자.
<clears throat>
야, 저 새끼 미쳤다. 야, 야, 불 붙었더니 이 새끼 미쳤어.
저런 저런 의자를 왜 가져와? 신나? 신나? 우리 우리 멍멍이 신나?
신났다, 신났어, 저 새끼. 아따, 우리 신났다.
야, 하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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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뭔데? 이거 무슨 개그 한 거야?
이거 있어요. 빨리, 이거 뭐야?
장수한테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냥 죽어, 그냥 거기서 죽어.
잘못됐어?
그냥 죽어버려, 그냥.
뭐야 이게? 왜 그러냐고.
다 돼지라고 그냥.
잘못 꽂았나 보지.
아, 잘못됐지?
어.
야, 이거 잘 튕겨, 이거, 이거 무조건 잘 튕기는 거야.
야, 불 그냥 그냥 금방 그냥
어, 됐다, 됐다.
그만 씨알이 그냥 막.
내가 이거 하나.
죽이네.
이거를 살짝 보면은
마이크 안 가져왔어?
이렇게 해야지 더 잘 들려. 어, 그게 낫다. 장난 아니지?
어, 이거 안 들리는데.
아침 햇살이 아주 죽이네.
끼지 이거 가져와 빨리.
깔아주지 말라고.
이거 진짜 너.
존나 맛있어.
이런 개 망나니들.
진짜, 야, 애가 날씬하니까.
야, 식당 아저씨, 아저씨 같아, 진짜.
야, 밥, 밥, 밥 갖고 와.
자, 맛있게들 먹게.
네. 가운데다 그냥 놓으세요. 이 이체 놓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놓고 먹어요.
아, 이거를 갖다 줘야지
이건 냅둬, 냅둬.
그래?
또 주는 거 아니야?
그거 찌개 아니야.
찌개 아니야?
어, 야.
콩나물, 어, 좋다. 안 먹고.
어. 아. 아, 장수 존나 잘 처먹는다.
이거 미친듯이 먹는데.
어제 몇 시까지 놀았어요?
어제
어, 숟가락 없어?
한 한 시쯤 들어왔나?
한시, 한시.
숟가락.
한시.
너무 잘해줘, 근데.
사장님은 좀 친절하게 하잖아. 그리고.
Yeah.